갑니다. 삼, 이, 일, Let's go! 지붕 돌파! 오늘 요렇게 다시 옛날이요. 매일 아침 열심히 날고 있지만 통과됐어. 예! 오! 아, 역시나 굴렁. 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싶었는데 이렇게 정신 못 잡으면 아, 음. 다시 새 마음 새 뜻으로 부드럽게 땅의 흐름을 타서 곡선을 감안하여 부드럽게 우회전. 오, 좋아요. 전봇대 사이를 자, 턴 좌회전하면서 수직. 어, 보인다 보인다. 다이렉트, 다이렉트 밑으로. 이야, 샷 통과! 우와, 못 보던 친구 드디어 젖소를 만나네요. 어, 기존에 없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 됐어요. 아주 자연스럽죠? 부드럽습니다. 오, 네, 이야. 어, 개울을 끝까지 일 미터 밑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영으로 표시됐죠. 이게 고도예요. 자, 일 미터가 안 넘기고 이 미터가 안 되게끔 항상 영을 유지하게끔 노력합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뺐다가 우회전 꺾어서 좋죠. 오, 안녕. 다시 계속 영으로 유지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롤링 가죠. 자, 우, 하나, 둘. 자, 좋아요. 다시 우측으로, 오! 아, 다시 이 미터까지 밑에 졌네요. 아주 다시 아파요. 다시 도전! 다시 새 마음 새 뜻으로 출발합니다. 팔 미터, 구 미터, 팔, 칠, 육, 삼, 이, 일, 진입. 아, 이 미터 밑으로. 오, 지금 성공했어요. 좋아요. 몰입감 있어요. 빠릅니다. 자, 나무 통과해 봅시다. 오, 좋아요. 좌측으로 이렇게 해서, 아! 따다다단, 따단, 따단.